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아입니다. 왔다지름신! 오늘은요, 이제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다이소에서 트리도 꾸미고 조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보려고 이것저것 구매를 해봤거든요. 짜라란! 무려 제가 팔만 원어치나 질러왔습니다. 과연 뭘 담아왔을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슝슝! 의상들이 산타랑 뭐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애기들 트리도 있고, 저는 요번에 망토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 귀여워! 조금 역시 조악하긴 하네요. 약간 요, 요런 마감 처리? 하지만 오천 원이니까요. <laughs> 오천 원? 본격적으로 제가 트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가격을 보고 놀랐습니다, 여러분. 트리도 오천 원! 사실 처음에 작은 걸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전 쫌쫌따리를 좋아하니까요. <laughs> 하지만 <laughs> 고피디님이 그래도 기왕이면 영상에서 좀 커다란 트리를 만드는 게 어떻겠니? 라고 하셔서 제가 오천 원짜리를 구매를 했고요. 오! 사이즈가 딱 괜찮은데? 이렇게 뻑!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펴주기만 하면 트리가 완성입니다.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오천 원이라는 퀄리티를 생각했을 때 꽤 괜찮고 크기도 상당히 크다 보니까 여기 안에 좀 많이 둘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트리 코너를 갔는데 여기에 이렇게 다는 장식품들도 많기는 했는데 모루 있잖아요. 털, 털복숭이들 많은 이유가 있었네요. 애가 조금 숱이 없어. 나무가 조금 탈모인 것 같아. 그래서 모루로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면 더욱 풍성해질 것 같거든요. 천 원. 다 천 원. 짜자잔, 크리스마스. 우후후. 어, 좋아, 좋아. 어? 이거 두 개 다 달아도 되겠다. 빈 부분, 빈 느낌 있는 데다가 둘러서 살살살살. 아직 나는 많이 부족해요. 괜찮은데? 트리의 완성은 장식 아니겠어요? 이 풍성해진 녀석들에게 한번 볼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 원, 각각 이천 원, 좀 작은 볼 장식 천 원, 장식 볼 천 원, 장식 솜 눈뭉치 천 원, 각각 천 원. 아, 제가 갔는데 색깔별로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골드, 블루, 레드가 약간 메인 느낌으로 보였고 핑크색도 있고 연두색이랑 노란색도 있긴 했는데, 아, 역시 크리스마스는 red and green이지 라고 생각을 했다가 좀 너무 밋밋할 것 같아가지고 골드 장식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laughs> 하나씩 사다가 어? 그럼 또 골드가 너무 많은가 싶어서 또 레드도 사고 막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반짝거리는 걸 많이 달아서 화려하게 꾸며보겠다. 예뻐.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쁜, 너무 예쁜데? 나는 이거 너무 내가 오버해서 샀으면 어떡해나 싶었는데 트리에 되게 많이 달리네요. 모자라. 이거 더듬이 뭘까? 어? 하트? 이런 건가?
어? 하트 더듬인가? <laughs> 이거? 동물 행장식 천 원을 포인트로 이렇게 매달아줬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우후! 딴딴딴 크리스마스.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조금 더 달 거기 때문에 한 만 오천 원 정도면 이렇게 훌륭한 트리를 얻을 수 있다. 아! 대만족입니다. 리스가 크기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큰 거는 삼천 원이고요. 작은 건 이천 원입니다. 모루 있잖아요. 그걸로 만든 거여가지고 거칠거칠한 게 아니고 사실 그 제기차기 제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부담이 없고 별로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뒤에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에다가 <laughs> 모루를 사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이, 삼천 원? 어? 너무 괜찮다. 왜냐면 여기에 메리 크리스마스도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괜찮고 진짜 어디 걸기 좋게끔 딱 만들어 놓은 느낌? 뭐 공간이 애매하다거나 놓을 데가 없다, 난 좀 작은 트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천 원입니다. <laughs> 그런데요, 놀랍게도 별장식이 포함입니다. 뽕! 우! 천 원! 아, 이거 조그만 거에다 달라니까 승이 안 차고 <laughs> 이게 오히려 달수록 조잡해지는 느낌? 이거는 사실 안 단 게 더 예쁜 것 같고요. 양말형 주머니 이천 원. 역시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져다 주시진 않을까 생각하면서 양말을 다는 맛? 그러면서 최대한 양말에 큰 걸 달아두는 맛이 있잖아요. 트리만 놓으면은 조금 아쉬우니까 주변에다가 세팅용으로, 꾸미는 용으로 얘를 놓으면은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트리 스커트 삼천 원. 요거는 사실 다이소에 디피되어 있는 게 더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그건 아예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디피된 거랑 다른 게 좀 아쉽기는 했는데 트리 스커트가 뭐냐면 트리 밑에다가 바닥에 까는 카펫 같은 느낌? 그래서 바닥에다가 깔고 지지대가 안 보이게끔 요거를 가볍게 싹. 반짝이 가-, 가루 같은 것들이 엄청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위에 다 떨어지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트리를 정리할 때 한꺼번에 정리하기 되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트리 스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천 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디테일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트리 사이즈에 따라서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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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리가 안 보여요. 그러면 너무 예쁘죠? 너무 깔끔하죠? 중요한 겁니다. 비웃으실 게 아니라고요. 앞에서 구피디님이 풋 하셔가지고 <laughs> 조금 서운했어요. 또 트리 이렇게만 너무 아쉽죠? 이 트롤 이천 원입니다. 그 사람 삼천 원, 이천 원. 원래 제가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삼천 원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얼굴이, 여기 사람 얼굴이 표정이 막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색감이 되게 예뻐가지고 어? 어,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다. 그리고 하나밖에 또 안 남아가지고 산타 장식 보관함. 사실 그냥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었으면 안 샀을 것 같은데 보관함이래요. 어? 그러면 또 사봐야지. 짠! 이렇게 열면은 뭐 펜이나 간단하게 꽂을 수 있는 그런 건데 나중에 꽃 같은 거 꽂아도 귀여울 것 같긴 해요. <laughs> 삼천 원. 삼천 원이고요. 무게감이 은근히 있습니다. 되게 가벼울 것 같은데. 노래하며 빛이 나는 모자 인형. 노래하며 빛이 나며 뭐 많이 해요. 진짜. 이거 약간 이런 류들은 다 똑같은 회사에서 만드나요? 다음 아이템은요, 제가 크리스마스 펠트 바구니를 샀습니다. 가격은 이천 원. 꼭 뭐 이런 거 뭐로 남으면 넣거나 뭐 선물 바구니 느낌 내려고. 어? 괜찮네? 너무 작은 것만 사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커다란 게 있어줘야 되니까. <laughs> 벽걸이형 눈사람 장식 삼천 원. 메인 몸판이 있는데 다 요 찍찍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그냥 이 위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건가 봐요. 다행이다. 코 이렇게 뭐 어렵진 않네요. 붙이고 귀엽네. 어, 좀 무서워. 홀로 크리스마스가 됐는데?
아니지. 저 볼 아니야? 볼? 볼 빨간 거?
아, 그러, 그렇게 할까?
볼이 빨간 거. 어, 이거 너무 무서운데.
어, 그지? 너무 무섭지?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네, 이렇게 제가 다이소에서 산 크리스마스 제품들로 분위기를 잔뜩 내보았습니다. 짜잔! 어떻습니까? 크리스마스 같지 않나요? 크리스마스! 확실히 가성비 좋게 트리를 만드는 건 다이소만한 게 없다라는 걸 느꼈고요. 어, 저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달아도 한 이만 원 정도면 충분히 <laughs> 엄청난 퀄리티의 트리를 여러분들도 집에서 꾸밀 수 있다는 점? 맨날 오랜만에 또 제가 외쳐보도록 할게요. 고노스기 코호노 미아의 베스트 쓰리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거요! 어, 이, 이거, 이거 뭐지? 이 뜻밖의 이런 퀄리티? 장식품으로 아주 훌륭했다! 두녀! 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저 리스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큰 리스! 의외로 저는 작은 리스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원래 평소에 좀 작은 걸 좋아해서. 근데 큰 게 좀 달 것도 많고 생각보다 좀 포인트가 제대로 되는 느낌이어서 리스 완전 추천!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요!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은 트리입니다.
아, 너무 잘 샀어. 대형 트리. 저처럼 작은 걸 좋아하고 좀 꽁냥꽁냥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기왕이면 큰 트리 사세요. 오천 원밖에 안 하니까요. <laughs> 어, 너무 그냥 보기만 해도 크리스마스 벌써 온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를 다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다 쓰고 나서도 공간 착착착 활용하기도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얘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또 크리스마스 준비하시는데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시 만나요. <laughs> 안녕!